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희는 정읍시 노인복지관에서 온 포돌이 극단입니다. 포돌이 극단은 어르신들로 구성되어 활동을 하고 있으며 아동 성폭력 예방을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방문 공연이 어려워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포돌이 극단은 오카리나 연주, 마술 공연, 인형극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에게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순서는 오카리나 연주팀입니다. 우리 박수로 어르신들을 모셔볼까요? 아름다운 오카리나 연주를 들려주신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순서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마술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저와 함께 신비한 마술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1, 2, 3, 4.
Howie T. Howie T. Howie T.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tch.
American Express. Howie T. American Ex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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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1, 2, 3, 4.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Matching my style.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American Express. Howie T. American Ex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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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rican Express. Howie T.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Matching my style, matching my style. DJ Innovator when it comes to scrap.
Howie T. One, two, three, four.
어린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멋진 마술을 보여주신 어르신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순서로 아동 성폭력 예방 인형극 소중한 나의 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집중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말할 수 있어요. 소중한 나의 몸을 지킬 수 있어요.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안녕, 반가워요. 소중한 나의 몸은 내가 지켜야 해요. 하지만 그렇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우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토실토실아기 돼지 젖 달라고 꼴꼴꼴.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꼴꼴꼴. 꼴꼴꼴꼴 꼴꼴꼴꼴꼴. <laughs>
소라야, 소라야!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그래, 혼자서 놀고 있구나.
네, 엄마가 아직 회사에서 돌아오지 않아서 과자 사러 가요.
엄마는 몇 시에 오시는데?
오늘은 조금 늦으신다고 과자 사서 먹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렇구나. 아저씨도 오늘은 심심한데 엄마 올 때까지 같이 놀아줄까?
진짜요? <laughs> 혼자 노는 거 심심했는데. <laughs> 아저씨가 놀아주셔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 그래. 자, 여기 과자 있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타고 놀자.
우와, 신난다. <laughs> 아저씨가 우리 아빠처럼 놀아주실 거죠?
그럼 더 재미있게 놀아줄 수도 있어.
<laughs> 야호, 신난다. 알았어요. 아저씨 같이 가요. <laughs>
그래, 그래. 자, 가자.
아저씨 어서 오세요.
그래.
<laughs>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어? 아저씨, 놀이터는 저기예요.
그렇지. 놀이터는 저기지. 그런데 놀기 전에 화장실에 먼저 들리고 재미있게 놀자.
어? 저는 화장실 안 가요. 다녀오세요.
무슨 소리야? 오줌 싸고 나서 재미있게 놀아야지.
<laughs> 알았어요. 이쪽은 남자 화장실인데?
너는 조그만하니까 아저씨하고 같은 곳에서 싸도 돼.
안 돼요. 전 여자 화장실에 갈 거예요.
괜찮다고 했잖아. 이리 와.
아니에요.
이리 와. 괜찮아.
아, 왜 그러세요, 아저씨?
<laughs> 네가 예뻐서 그래. 내가 오줌 세워줄게.
안 돼요, 아저씨.
아이, 가만 있어봐. 우와, 살결이 정말 부드럽구나.
<laughs> 싫어요. 만지지 마세요, 아저씨.
아, 아저씨가 예뻐해 줄 거야. 가만 있어. 가만. 울지 마.
아저씨.
조용히 해. 여기는 아무도 안 와. 얼굴도 예쁘고 옷도 예쁘고 <laughs> 속옷도 정말 예쁘게 입었구나. 입술은 꼭 앵두같이 생겼고. 그래, 뽀뽀만 하고 보내줄게.
안 돼요.
아저씨, 무서워요. 하지 마세요. 저 보내주세요. 엄마 집에 가고 싶어서.
잠깐, 잠깐만 기다려. 금방 보내줄게.
아, 살려주세요. 안 돼요. 싫어요.
아, 조용히 하라니까! 가만히 있어!
안 돼요. 싫어요, 아저씨.
조그만 녀석이. 그리고 오늘 있었던 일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돼. 비밀이야. 만약에 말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싫어요. 싫어요, 싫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가만히 있어. 아이고, 예쁘다.
아, 엄마.
어디서 나는 소리야? 아니, 저기, 이놈! 뭐 하는 짓이냐? 꼼짝 마라!
아무것도 아닙니다. 꼬마가 오줌 싸고 싶다고 해서 화장실에 데리고 온 것입니다.
뭐라고? 그런 거짓말을 누가 속을 줄 알고? 억울하면 경찰서에 가서 말하고. 자, 어서 가자. 어서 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꼬마야, 너도 같이 가자. 이젠 괜찮아. 아저씨가 보호해줄게.
네. 여기 나쁜 아저씨예요. 나쁜 아저씨 혼내주세요.
그래. 알았다. 알았어. 그만 집에 데려다 줄게. 자, 꼬마야, 아저씨하고 같이 가자. 너 이놈, 너는 나하고 같이 가야 돼.
이거 놓고 가세요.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 그렇지, 소라야. 나는 옆집 아저씨지?
무슨 소리야? 조용히 해. 입 다물어.
무서워요.
그래. 소라라고 했지.
네.
소라야, 이젠 괜찮아. 아저씨가 있잖아. 이 나쁜 아저씨는 내가 혼내줄게. 자, 그만, 그만 울어라.
네.
자, 그만, 그만.
엄마.
자, 당신은 어서 갑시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니 경찰서에 가서 말하시오. 알았어요?
안 돼요, 안 돼. 경찰서만은, 여기서 이야기하고 나 보내주세요. 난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쉿, 조용! 조용히 하라고. 자, 어서 가! 어서 가자고!
보내주세요. 아무 짓도 안 했다니까요.
자, 꼬마야, 같이 가자.
네. 네.
많이 무서웠지?
네.
엄마가 곧 오실 거야. 엄마 오실 때까지 지금부터 아저씨가 너를 지켜줄게. 자, 어서 가자.
네. 경찰 아저씨.
여러분, 잘 보셨어요?
네. 네.
이렇게 우리 주위에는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 모르는 사람만이 아니라 잘 알고 지내는 사람도 조심해야 해요. 이유 없이 친절하게 하는 어른들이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어른들을 조심하세요. 어린 여러분,
네.
소중한 나의 몸 누가 지키나요?
우리요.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낯선 사람이 우리 몸을 만질 때 어떻게 한다고요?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불이야!
여러분도 따라서 해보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싫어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불이야!
불이야!
어디에 신고하지요?
112요.
그리고 1366번이요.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했을 때 누구를 찾아가나요?
경찰서와 선생님이요. 그리고 부모님이요.
잘 알고 있군요. 우리 몸은 누가 지키나요?
내가요.
맞아요. 소중한 우리 몸은 내가 지켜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일을 당하면 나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예전처럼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도 잊어선 안 돼요. 소중한 나의 몸 내가 지켜요. 약속!
약속!
그럼 이만 안녕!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빛처럼 밝은 얼굴로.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 엄마 찾아 음매, 아빠 찾아 음매 불상을 짓다가 해가 반짝 곱게 피어나면 너무나 기다렸나봐. 풀짝풀짝 콩콩콩 흔들흔들 콩콩콩 신나는 아기 염소들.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우리 어르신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소중한 나의 몸은 누가 지켜야 돼요?
내가요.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럼 우리 한번 따라 해볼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싫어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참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약속할까요? 약속!
약속.
지금까지 정읍시 노인복지관에서 포돌이 극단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